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는 프레시안에서 나온 우리 집이 빕스 샐러드바가 되는 빕스 드레싱 소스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는데요. 가격이 얼마더라? 자, 반값에서 이천백구십 원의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어, 어디 갔냐? 과일 샐러드용, 어, 과일에 대해서는 키위 샐러드, 그 다음에 두부 샐러드를 또 이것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식 나물 샐러드 해가지고 오리엔탈 드레싱 뿌리는 세 가지가 들어가 있고, 뭐 그냥 작은, 어, 플라스틱 병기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이런 것도 영양성분 같은 게 좀 표시되면 좋은데 그런 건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꺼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개를 다 개봉했는데요. 플라스틱 병으로 되어 있고요. 키위 샐러드 소스. 자, 이거 향은 잘 안 난다. 향은 잘 안 나고, 자, 하나씩 한번 먹어보는 수밖에 없겠네요. 자, 우선은 숟가락에다가 한 번씩. 으아! 이거 뭐 키위 같아 그냥. <laughs> 자, 이렇게 좀 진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냥 먹어볼까요? 음, 진짜 그 키위 뭐 씨씨피구 하는 거에다가 좀 달달한, 어, 그런 좀 맛이 좀 나는 정도 돼 있고, 아주 진하진 않네요. 자, 이번에는 오리엔탈 오곡 참깨 드레싱. 이거 뭐 두부에 넣어서 먹으면 좋다는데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뭐 이런 거 뭐 참깨 드레싱에서 많이 나오죠. 자, 이렇게 먹어보시게 되면, 음, 좀 그 참깨 맛에다가 조금 간간한 듯한 느낌 들어가 있고요. 저거는 왠지 좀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서 오리엔탈 드레싱에 뭐 약간 좀 기름기 많아 보이고, 자, 이런 드레싱인데 이거는 뭐 조금만 먹어봅시다. 음, 뭐 이렇게 약간 좀 기름기 많은 듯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골고루 먹어보죠 뭐. 자, 이쪽에다가는 으아! 자, 밑으로 가면 다 섞이는 거지 뭐. 자, 숟가락으로 먹네. 자, 오리엔탈 드레싱 뿌린 거. 음. 그 촉촉한 맛에다가, 음, 새콤한 맛이 좀 살짝 들어가는 정도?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키위는 야채에 뿌려 먹어야겠지. 과일에 먹으라고 그러는데 뭐 과일이 없는 관계로. 자, 좀 올라가라 이쁘게. 이런 거는 안 먹어봐서 키위 드레싱 같은 건 야채에 먹어도 괜찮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과일 들어가는 게 좋네. 자, 마지막으로 오곡 참깨 드레싱. 이거 뭐 두부 먹는 거라고 그러는데 개인적으로는 요런 거 좀 약간 조금 느끼한 거 <laughs> 그런 거 좋아해서 이게 제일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거 이제 두부 스테이크 같은 거, 뭐 두부 같은 거 그냥 구워가지고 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자, 음, 샐러드가 좀 고소함을 줘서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. 그 다음엔 오리엔탈, 그 다음에 저거, 저거 뭐야, 과일, 저거는 조금 과일 같은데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음, 야채 같은 거 뭐 많이 먹으면 좋긴 하지만 뭐 그냥 먹는 데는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. 네. 그렇다고 뭐 마요네즈나 케첩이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영양성분이 좋은 것도 아닌데, 뭐 이렇게 적당한 소스들 구하셔서 이렇게 많이 치시기보단 적당히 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